아휴, 진짜. 엄마, 빨리 좀 들고 와. 아유, 알았어, 알았어. 아휴. 난 먼저 그냥 집에 가 있을게. 으, 질겜, 질겜. 에휴. 내가 이제 들어야 되다니. 슈. <laughs> 재밌다, 드라마. 떼떼. 어. 아, 질겜, 질겜. 아, 누가 드라마 망쳤어! 죄송합니다, 토토. 떼떼. 뭐 산책시켜달라고? 엄마, 저 공부해야 되니까 엄마가 해줘요. 아휴, 토토야, 엄마랑 산책 가자. 따따! 엄마 갔다 온다. 네. 휴, 엄마 갔으니까 이제 또 질겜 해야지. 아니야. 응, 뭐야. 응, 내가 잠들었었나. 잠깐만, 교과서들이 블록블록. 오. 그래. 뭐야? 왜 이렇게 된 거야? 무슨 일인지 보러 가. 이게 뭐야, 뭐야? 아이, 이 망했다. 아, 그게 엄마. 나! 나! 왜 그런 건데? 아, 저도 몰라요. 그냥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됐어. 따따. 따따따따따따따. 따따. 아무튼 전 안 할 거예요. 으무, 진짜. 자, 어머니? 왜? 제가 할 것만 고르면 안 될까요? 제가 싫어하는 수학은 뺄게요, 그럼. 이거 수학책이야? 이건 뭐 계산한 건. 이건 뭐지?
만점왕 수학 플러스? 이건 필요 없어. 이건 영어 기초법 같고, 요거는 뭐 괜찮으니까. 오, 과학. 이것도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오, 이것도 과학 사회인가 이건? 독해력? 안 돼. 아니야. 이건 나독이라 생각하자. 이건 뭐지? 국어인가? 와, 그래도 이것도 뭐. 오, 이건 사회. 엄마 좀 비켜봐. 이, 저는 하나만 버리고 다 가져갈게요. 그래, 그러면 다 하나씩 삼, 삼십 쪽까지 풀어. 어, 나독이. 나독이는 그냥 삼십 쪽만 풀게요. 치치치치, 끝. 아, 이걸 삼십 쪽이나 풀어야 되다니. 아우, 겹쳐있어. 아우. 그럼 내가 아까 골랐던 사회. 어, 칙칙칙칙칙칙칙. 와우, 너무 많이 끝, 빨리 끝나는데. 그럼 사십 쪽 안 돼! 십 쪽은 다른데. 아니, 그냥 삼십 쪽 해. 네. 일, 이, 삼. 그럴 줄 알았어요. 일, 이, 삼. 왁. 일, 이, 삼. 일, 이, 삼. 자, 그래, 잘했어. 이건 내일 하자꾸나. 우와, 이 많은 걸 내가 끝내다니. 자, 아무튼 친구랑 같이 놀아. 어, 저기 오네. 쿵, 쿵. 야, 빨리 놀러 가자. 아휴, 알았어. 음, 근데 잠깐만. 시간이 지금 음. 우와, 두 시 삼십 분이야. 저기 미안한데 나 오늘 못 낼 것 같아. 수고. 어, 핫타임. <laughs> 어머님, 저랑 놀러 가실래요? 그래, 가자. 응?
우왕, 문제집이다. 그것도 딸랑 하나? 이건 내가 가져가서 풀어야지. 결국 음, 피치가 버린 물건은 키티가 가져갔다고 한다. 에휴. 어, 또 이 보석이 끝나버렸어. 아, 이런. 어, 뭐, 어. 자, 이거나 먹어. 와, 케이크다. 짭짭짭짭짭짭짭. 안 먹었다요. 이제 이래. 와. 꽝, 꽝, 꽝. 왕, 부자지기다. 얼마, 여기 아니군. 토토야, 너 나중에 궁뎅이 맞고 싶지 않으면 내 말 잘 들어야 한다. 토토. 룰룰룰룰룰룰. 이, 어. 여기다가 꽂아보면, 오, 다이아몬드 차. 아, 아, 근데 심심한데 이제 뭐하지? 음. 아, 맞다. 어? 뭐야, 이거 영상 찍고 있던 거야? 아, 진짜 내 사생활을 엄청 많이 찍네. 아이고. 아무튼 난 잘 거다. 다이빙! 푸. 푸. 애가 정신을 못 차리네. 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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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돼. 네. 떴다! 떴다. 떴다. 푸. 후. 누군가 헤드셋을 끼웠다. 이비에스 만점이야. 어. 응? 아, 벗고. 다시 잠을 잤다. 그렇게 피치의 최악의 일상은 끝나버렸다. 아니, 최악의 하루를 끝냈다.
정말 다행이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꾹꾹꾹 눌러. 자, 오늘도 이렇게 게스트 소개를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로 오늘 처음 나왔어요. 그리고 우리 피치는 두 번째로 나왔고, 자, 우리 헬로키티도 두 번. 뭐, 그리고 아까 소개해줬던 이 책들은 뭐 만들기, 이거는 이비에스 만점왕 책에 있는 이거 한 팩을 다 사면은, 이 한 팩 있잖아요. 그걸 사면은 이거 페이퍼 토이를 이렇게 주는데 이걸로 해봤습니다. 절대로 여기에 들어있는 구성품은 아닙니다. 자, 아무튼 아, 맞다. 우리 토토도 토토도 오늘 두 번. 토토야 이제 쉬어. 자, 그리고 아이고 다이아몬드. 자, 요 다이아몬드. 오. 자, 그러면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 바로 지금 여기에. 자, 그러면 이제 모든 시간 안녕!